와! 아우 퍽! 이온 충격기 고전압 해야겠다 그냥. 응, 슈퍼 크랙 실패. 자, 이거는 이제 이겼죠. 신지드 개쎄 이 새끼야. 고전압이야 임마. 들어와 들어와. 그냥 개패버리잖아 자기 강화해가지고. 들어와. 어, 때려봐 이제야. 아프지? 너가 더 아프지 지금. 고전압 터지는데 지금. 고전압 감전되면 사람 뒤지는데 개 아프지 지금. 깜짝 놀랐지 지금. 어떡할 건데 지금. 아무것도 못하잖아 그냥. 이게 나야. 이게 나야.
심판받을 존재야.
와우, 여기서 스미치가 나와버려도 안 가 이 새끼야. 가겠냐? 내셔 가자 내셔. Wow! Shit! 아니 여기서 앨리스가 나와버린다고? Wow! Shit! 아니 뭐야 잠깐만. 아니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나한테? 우마이 우마이 우 우 우 우 우 우 우 우 우 우마이. 그냥 급매해야겠는데?
자운은 늘 나와 함께야.
어, 장미단이셔? 어떡하냐? 너 짬미단인데 나 앨리스 있는데? 아, 돌려야 될 것 같지 않냐 지금? 어디 씨, 똥색이요? 어디 똥색 사이온이 까치고 있어. 들어가세요. 어, 빠른 퇴근하셔야지.
폭력은 늘
빠라바라빠라빠. 앨리스 점프! 아 잠깐만, 코그모한테 고치가 안 닿았네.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아 예? 개구리인데 이거 템? 개쓰레기인데? 에이디템은 안된다. 비에프는 안된다. 그렇지. 그렇지. 그렇지! 아, 개머리! 어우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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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지, 이거지. 아니, 템이 너무 적절하게 떠주잖아. 뭐야, 이거? 아니, 뭐, 뭐, 지금 방풀하는 거 아니야, 라이엇? 아니, 큰일 났는데, 이거? 아니, 이걸 쌍쇼진으로 뺄 수가 있단 말이야?
모험이 날 부르네요.
어, 친구야, 너도 장미 다니니?
미안하지만 이번엔 내가 좀 이겨보도록 할게. 라는 꿈을 꾸었습니다. 아니 도굴꾼. 아 근데 영원한 브론즈 잠깐만. 불타는 영혼으로 가자. 팔 렙 찍으면 너네 다 뒤진다 진짜로. 팔 렙만 찍어봐. 팔 렙 찍어봐. 깜짝 놀라지 마 얘들아. 아, 근데 얘네가 너무 안 붙었다. 장미단 기물이. 그래야 사이온이 세지는데. 음 졌어 일단. 이 새끼 뭐야? 화공남작 터트렸냐? 와 삼, 아 일 코구나. 와 얘 상당히 센데? 아니 잠깐만. 이게 뭐야? 아니 이 덱이 이렇게 세다고? 이 정도야? 자, 르블랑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? 딱 나한테 온다 르블랑이 지금. 으아! 예모띠! 오! 쉣! 이거거든. 오검장 완성입니다. 얘들아 미안하다. 어떡하겠냐? 너희들이 등수가 낮지 그랬어 좀.
맞.
자 들어가자. 아 딘 거야? 아 딘 거셔?
잘.
딘 거는 잘 가시고. 아, 어 행복해. 아, 이게 롤체지. 쓰리, 투, 원, let's go! 빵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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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, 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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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. 이상현상. 마나 이마다 아군이 주문력 이십? 잠깐만. 마나가 팔십이야. 아, 예? 아, 이거 개사기 아니에요? 마나 이, 마나 팔십이면 사십인데 그럼 주문력을 팔백을 얻는다고? 이게 맞아? 이해를 잘못한 건가? 실코 삼성? 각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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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et's go 각? Yeah! Oh yeah! 아 yeah! 아 yeah! 아 yeah! 오늘 퍼줘 왜 이렇게. 워모그! 아이씨.
괴물을 끄집어내라고.
아 이거 말자는 별론데.
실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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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코. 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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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괴수들 그냥 악, 악, 애기 새끼들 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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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락. 그렇지 이 새끼야. 들어가세요. 구레벨 찍으면 뭐 할 건데 임마. 하하하하. 하하하. 질래야 질 수가 없다. 어. 뭐야 너 뭐야, 사검은 장미단? 나가 이 새끼야. 너 짭이야 임마. 너 나 못 이겨. 붕 빠. 아니 어떻게 이길 건데? 뭐 어떻게 이길 수 있어 너네가? 뭘 뭘로 이길 수 있는 거야 도대체? 너네가 이 덱을 이길 수 있다고? 난 전혀 이길 각이 안 보이는데 친구들아? 자자자 들어갈 놈들 들어가!
잘 가라.
아니 어디 뭐 케이틀린으로 깝치고 있어 지금. 뒷라인이 버젓이 살아있잖아! 어? 너가 뭘 할 수 있는데?
날 믿어요.
모데카이저가 살아있다고 소리를 지르잖아! 어떻게 이길 건데? 뭐 이거 얼마나 주는 거야 돈을? 어, 야 실코 삼성 뜨겠는데?
검들.
와! 아우 퍽! 아니 나가 친구야. 아니다, 나 삼성 구경 좀 시켜줘라. 어. 어 실코 삼성 구경 좀 시켜줘. 아이고 하딩 삼성을 봤어? 어떡하냐 나 실코. 아! 아! 아 개노잼 뭐야. 너무 실망스러운데? 끝까지 지조를 지킬 줄 알았는데.